자, 이제 타원의 평행이동에서 설명 좀 해줄게. 자, 그거 내가 하는 거 내가 오늘 밤에 올려줄 테니까 알았지? 집에 와서 다시 보면서 다시 한번 해봐.
0000.
자, 페이지 29페이지. 자, 타원의 평행이동. 이건 뭐 지난번에 쌍곡사 뭐지? 포물선 할 때랑 똑같은 내용이야. 먼저 타원의 표준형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1인데 이놈을 x축으로 m칸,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중심도 따라 움직이지, 그치?
Y 제곱분의 Y 제곱. 네.
초점, 꼭지점 다 따라 움직이겠지?
모양이 안 변해요.
맞아? 모양은 변하지 않고, 그치? 그럼 얘 표준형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a제곱분의 x 빼기 m의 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 빼기 n의 제곱은 1이라는 타원의 방정식이 뭐 평행이동에 대해서 나오게 되겠지.
B제곱분의 Y 빼기 N 제곱.
오케이? 그러니까 표준형 자체를 움직이는 건 전혀 문제될 거 없지? 뭐 쉬운 거 이해 한번 해볼까? 9분의 밑에 나와 있는 거 9분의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4분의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일 때 이놈의 또 중심, 그래 중심과 초점과 그 다음에 중심의 좌표와 초점의 좌표 잠깐 구하시오. 한번 구해보자. 자, 얘 중심 좌표 당연히 몇 콤마 몇?
마이 콤마 1.
그렇지, 마이 콤마 1이고. 오케이? 이건 원래 기본적인 모양은 원래 타원이 장축이 얼마짜리야?
3, 아니 6.
3. 그러니까 A가 3. 그치? 그래, A가 3, B가 2짜리인 거지. 그치? 이거지, 이거. 맞니?
예.
이놈을 들어서 X축으로 몇 칸? 마이너스 2칸, Y축으로 한 칸 평행이동 1로 평행이동 한 거지, 그치? 그럼 그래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옮겨졌겠지? 이렇게 옮겨졌겠지, 그치?
예.
그럼 원래 초점은 이거일 때 초점은 몇 콤마 몇이었어? 9에서 4 빼는 거니까 루트 마이너스 루트 5,0과 플러스 루트 5,0이었는데 이걸 X축으로 몇 칸?
5.
마이너스 2칸, Y축으로 한 칸 평행이동 한 거지, 그치? 그럼 최종 초점은 마이너스 5 빼기 2,1이랑 루트 5 빼기 2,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뭐. 이건 괜찮지?
응.
알겠지? 자, 다음. 당연히 평행이동 나오면 그 다음 누구 내용 나와? 이제 이게 전개되어 있는 누구 내용 나와?
표준형, 일반형.
일반형에 관한 얘기가 나오게 되겠지. 그치? 일반형 나오면 그걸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갖고 결국 타원의 표준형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되겠지, 그치? 그래야지만이 그림을 그리고 문제를 접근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타원의 일반형은 이렇게 생겼어. Ax 제곱 더하기 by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y 플러스 e a b c d e는 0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요게 바로 타원의 일반형이야. 근데 타원은 자, 여기서 잘 봐. A, B를 곱한 게 양수가 돼야 돼. 왜? 둘이 부호가 같아야 돼. 둘이 부호가 같아야지만이 가운데가 플러스가 돼. 둘이 부호가 다르면 가운데가 마이너스야. 그건 다음 시간에 배울 쌍곡선이 돼. 알았지? 자, 그래서 둘의 부호는 같아야 되고 또 있어, 하나 더. A랑 B랑은 달라야 돼.
A랑 B랑 같은 뭘까? A랑 B랑 같은 뭘까? 우리 배웠던 거야.
원회전 원방.
그렇지, 원이 되는 거야, 원. 알았지? 오케이? 그 다음에 보너스. 자, 보너스. 자, 보너스. 자, 야, 이거 보너스, 보너스. 자, 준하야, 보너스. 이거 3, 마상, 2, 마이지, 그치? 오케이? 이거 넓이. 찍어봐. 누가 찍기 잘하는지 보자. 넓이.
36.
36? 역시. 넌 함부로 찍지 마. 찍기.
Up and down 해주세요.
3. 다운. 자,
27.
더 다운.
16.
24.
빨리 누구 얘기해봐. 딱 보이잖아.
24.
왜 24예요?
야, 원의, 이거 원의 넓이가 뭐야?
아니야. 12, 12.
원은 만약에 그
반지름 제곱.
그래. 거기다 뭐 붙여?
파이.
이거 얼마가 답일까 이거?
루트 씌워야 돼요?
파이 r 제곱이지, 그치?
98.
타원은 파이 a b가 답이야.
아.
6파이가 답이야. 6파이. 6파이 알았지? 뭐 이런 거 좀 알아도 그냥 알았지? 타원의 넓이는 6파이야. 오케이? AB 파이야.
언제 배웠어요?
아니, 안 배웠어. 이건 그냥 알려준 거야. 자, 어?
어떻게 알아요? 언제 배워요?
내가 어디서 몰래 배워왔어. 자, 그냥 알아두라고. 알았지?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오지 마. 자, 면적 뭐 적분하고 하면 다 나와. 자, 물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알았지? 이게 타원의 일반형이야. 일반형 나오면 바로 뭐로 변환해야 돼?
표준형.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림 그려서 문제를 출발해야 되겠지, 그치? 오케이? 아니, 오케이? 자, 이거 가지고 자, 바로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 자, 페이지 30페이지, 31페이지 필수예제 두 개밖에 없다. 자, 이거로 일단 오늘 설명 같이 설명하는 거 끝내볼게. 자, 13번. 자, 한번 봐봐. 한번 보고 한번 차이를 봐봐. 자, F가 6,2고 그 다음에 F prime이 0,1에 자, 이러면서 장축이 11에 10인 타원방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어. 이 타원 그림을 그려보자는 거야. 한번 잘 들어봐야 돼, 알았지? 자, 이거 하은이 때문에 찍는 거야 지금. 자, 그림 다 해볼게. 자, 6,2 한번 해보자. 1, 2, 3, 4, 5, 6, 1, 2. 6,2 여기에 초점이 하나 있고.
<laughs> 아, 불편해.
자, 그 다음에 0, 2에 또 하나가 있게 되겠지. 자,
이것도 불편하지.
중점 구합시다.
그치? 자, 초점 두 개지?
네.
초점이 x축이랑 평행한 거지, 그치?
네.
그럼 분명히 타원은 어떤 식으로 생겼어?
위아 왼쪽 오른쪽으로 길게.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그치?
네.
그 다음에 장축이 얼마야? 11에. 그럼 센터를 중심으로 얼마씩 나눠 가져야 돼?
오!
5
5씩 나눠 가져야 되겠지, 그치?
예.
먼저 센터부터 구할까? 센터는 둘의 초점의 둘의 중심 중점이잖아, 그치? 몇 콤마 몇?
3, 2.
3,2야. 그치?
양 끝은 8이고 y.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표준형 구할 때 먼저 이렇게 하자. 3,2에서 이거 몇 칸 몇 칸 떨어져 있어?
세 칸.
세 칸.
세 칸, 세 칸 떨어져 있지. 그치? 그럼 C가 얼마라는 거야? 원래 C가 3이라는 거지.
3,
A는 얼마라는 거 알려줬어?
5,
5라는 거 알려준 거지. 잘했다. 그치? 그럼 B는 얼마야?
2.
아니야.
아,
루트 14.
어? 4!
4.
4!
너 왜?
25에서 3, 3은 9 빼니까 16. 그치? B제곱이 16이잖아.
미안해.
네.
아니면 A제곱 빼기 B제곱이 C제곱이잖아. 가리?
예.
괜찮지? 재현 이해가? 그래서 B는 4. 그치? 그럼 원래 얘의 가장 기본적인 모양은 뭐야? 원래 가장 기본적인 모양
X, X제곱
25분의 x제곱 플러스, 그렇지, 16분의 y제곱은 1인 거지.
16분의 Y제곱. 1.
그치?
다 틀렸다.
이놈을 들어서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면 되는 거지?
3,2. 얍.
오케이? 그러면 최종 답은 뭐야?
X 마이너스 3의 제곱 16분의 Y 빼기 2의 제곱은 1.
25분의 x 빼기 3제곱 플러스 16분의 y 빼기 2의 제곱은 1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겠지. 그럼 뭐 초점 중심 다 구할 수 있는 거지?
예히.
여긴 더 안 해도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오케이?
예히. 예히.
자, 이렇게 해서 항상 가장 기본적인 모양을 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알겠지? 자, 선생님은 여기서 다른 풀이를 푼 거야. 다른 풀이. 원래 풀이보다. 아니, 또 안 보고 있네. 자, 다음에
보고 있어요.
아니, 선생님 이제 밑에 그 아까 해설 밑에 다른 풀이를 푼 거라고.
아.
거기 밑에 그 30페이지 하고 있잖아. 30페이지. 다른 풀이를 푼 거야. 자, 그 다음에 일반형 가지고 푸는 거. 자, 일반형으로 푸는 거로 한번 볼게.
전배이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14번. 자, 14번에서 14번 한번 해보자. 자, 14번에 1번 요거 하나만 한번 해볼게. 4x제곱 플러스 16y제곱 마이너스 16x 마이너스 96y 플러스 96은 0. 숫자가 아주 이쁘네.
응, 응.
자, 먼저 x는 x끼리 4 끄집어낼까?
4
완전 제곱
4 끄집어내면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4x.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x 빼기 몇의 제곱? 2의 제곱 들어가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16
괜찮아?
예.
그러면 그래, 4, 4, 16. 16 생겼으니까 빼기 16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일단 마이너스 16. 자, 그 다음에 16 끄집어내면
16 y제곱 마이너스 6.
y제곱 빼기 66에서 y제곱 빼기 6y니까 y 빼기 3제곱
네.
예.
바로 이렇게 써도 괜찮아?
플러스.
마이너스 144
그러면 9, 6이 54, 9, 1은 9니까 144 빼기 144 플러스 96은 0.
플러스 96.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면 이거 80에다가 마이너스 64니까 넘기면 64네?
넘겨.
음.
그치? 64로 약분해야 되는 거지?
네.
그럼 뭐라고 나와? 16분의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4분의 y 빼기 3의 제곱은 1.
16분의 x 마이너스 4분의
자, 이거를 가지고 중심좌표 2,3. 그치? 얘랑 얘 가지고 초점 구하면 되는 거지?
네.
16에서 4를 빼는 거니까 12니까 루트 10이니까 2루트 3 뿔마 2루트 3 나오겠네. 그 다음에 x축으로 몇 칸?
네.
두 칸, y축으로 세 칸 평행이동하면 다 구할 수 있을 거야.
아,
괜찮지? 이렇게만 설명이 되지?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일단 먼저 타원은 여기까지야. 알았지?
다 있어요.
일단 남은 시간으로 문제 한번 확인해봐. 알았지?
음.
일단 go! 일단 go! 확인. 하은이도 빨리 이제 풀어봐.
I have no.